파이가 정답입니다.
어, 쌤, 저도 고쳤는데 맞았어요.
오!
오.
틀린 사람! 백 퍼센트 중에 틀린 사람! 아, 아, 어, 세훈아 안 도와주니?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자, 칠십일 번의 정답 파이. 자, 등식 엑스 마이너스 일의 에프엑스는 탄젠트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파이를 만족시키는 함수 에프엑스가 x는 일에서 연속일 때 에프 일의 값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네. 자, 주어진 등식을 만족하는 에프엑스가 엑스 일에서 연속이래. 자, 일단 주어진 등식에서 딱 보니까 여기 에프엑스 앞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곱해져 있어서 얘로 딱 나누고 싶잖아. 그지? 근데 나눌 때는 조심해야 된다 했어. 나눌 때는 뭐다? 영이 아니다 라는 보장이 있어야지만 나눌 수 있다라는 거야. 그래서 영이 아니다 라고 가정을 해놓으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탄젠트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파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 그렇다면 x가 일일 때는 뭐냐라는 거지. 그때 어떠한 값이 주어질 거다라는 거야. 자, 근데 뭐다? x는 일에서 연속이래. 연속. 그러니까 일이 아닐 때의 식을 가지고 일에서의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지는 b를 찾으면 그게 바로 에프 일이 된다라는 거죠. 됐니? 자, 그래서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탄젠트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파이 엑스 마이너스 일 t로 치환해주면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t분의 탄젠트 파이 t 이렇게 되니까 파이다라는 거. 극한값이 파이니까 함수값 b랑 파이랑 같아야지만 연속. 그래서 우리가 구한 에프 일은 파이다라는 거죠. 칠십일 번의 정답은 파이입니다.